네, 여러분 나오죠? 지금 우리 임시 급한 대로 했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잠언 이십구 장 십 절입니다. 지금 아마 소리 나올 것 같아요. 잠언 이십구 장. 뭐 이럴 때도 있죠. 뭐 잠언 이십구 장 십 절. 저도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네, 잠언 이십구 장 십 절입니다. 네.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는 온전한 자를 미워하고 정직한 자의 생명을 찾느니라. 잠언 이십구 장 십 절 다시 읽습니다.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는 온전한 자를 미워하고 정직한 자의 생명을 찾느니라. 네, 오늘 이 본문 말씀으로 제목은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clears throat> 음, 오늘 이 본문 말씀을 어, 원문에서 직역하면요, 피의 사람들은 온전한 자를 미워한다. 그러나 어, 옳은 자들은 그의 생명을 찾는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 피의 사람들은 온전한 자를 미워한다. 그러나 옳은 자들은 그의 생명을 찾는다. 네, 이 본절, 이 본문 말씀 잠언 이십구 장 십 절 말씀은 어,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사람, 그리고 온전한 그 정직한 사람, 이 두 사람이 대립을 하는 것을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피라고 하는 말을 어, 히브리어로는 담이라고 한 말을 합니다. 담. 네, 영혼이 거하는 처소로 여겨지기도 하죠. 근데 모든 생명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들이라고 우리는 볼 수 있고 성경에 그렇게 얘기하죠. 우리 생명의 주인은 하나님이시죠. 우리 주인은 하나님이세요. 사람 그 어느 누구도 아닙니다. 하나님이죠. 근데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라고 하는 말을 히브리어로는 아누셴 다민이라고, 아미세 다민, 피 흘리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얘기죠.
팔 절에서 연약한 무가치한 음, 것들을 얘기하시는데요. 인간의, 어, 인간은 피 흘리기를 좋아하지만 그런 악한 자들이 있지만 그 또한 그 자신들도 연약한 존재이고 자기가 창조자도 아니고 자기가 무슨 통치자도 아닌데 다른 사람들의 생명을 에, 피를 흘리게 만든다면 엄청난 죄인이죠. 그런데 오늘 여기에 피의 사람들이란 하는 말씀을 하는데요. 이 피의 사람들이라고 하는 말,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는, 이 원문에는요, 어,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사람, 이 사람을 피의 사람이라고 얘기를 해요. 피의 사람. 피를 흘려서 결국 자기의 유익을 얻고자 하는 사람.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의 피를 흘려서 자기의 욕망을 이루고자 하는 사람. 이런 사람은 하나님의 공의에 절대 부합하지를 못한 사람들이죠. 이게 온전한 자와 정직한 자라는 말은 하나님 앞에 도덕적이고 윤리적이고 흠과 티가 없는 사람을 온전한 자, 정직한 자라고 말합니다. 예, 온전한 사람이라고 하는 말을 음, 히브리어로 탐이라고 하는 말을 써요. 탐. 음, 즉 말하자면 어, 율법에 비춰서 흠이 없는 사람. 그런 사람이 대표적인, 어, 인간으로서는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어, 욥이라고 하는 분이었죠. 욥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 지구상의 모든 사람들보다 특별히 그 사람은 온전한 사람으로 평가를 받았죠. 근데 여기 한편 여기에 미워하는 자, 미워하는 자, 온전한 자를 미워하는 자, 미워한다 하는 말은 사내라고 하는 말을 쓰는데, 사내, 사내는 경멸하는 자다. 남을 미워하고 경멸하는 사람, 또 증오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바로 미워하는 사람인데, 미워하다 하는 말을 사내라고 하는 말을 씁니다.
근데 다른 말로 내용을 보면요, 찾다로 번역을 할 수도 있어요. 찾는다 하는 얘기죠. 음, 바카쉬라고 하는 아주 집요하게 찾는 사람, 집요하게 찾는 사람이다. 예, 남의 생명을 앗아가고 남의 생명에 피를 흘리게 만들기 위해서 집요하게 찾고, 그리고 어떻게 해서라도 찾아서 피 흘리는 자리로 보내고자 하는 이런 사람, 이런 사람이 남을 미워하는 사람, 사내라고 하는 말을 씁니다. 네. 본문에서 이 바카쉬라고 하는 음, 집요하게 찾는 사람, 이 사람은 여기에 남의 생명을 찾는데 마치 소유자로서, 소유자로서 자기가 남의 생명을 찾으려고 하는 사람, 이 엄청난 죄 중에 죄라고 볼 수 있죠. 만약에 오늘 이 본문 말씀에는 원문하고 우리가 개역성경의 성경 번역한 거하고는 잘못하면 이해를 어, 잘못할 수도 있는 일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 성경에서는요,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는 온전한 자를 미워하고 정직한 자의 생명을 찾느니라 라고 돼 있어요. 온전한 자를 미워하고 정직한 자의 생명을 찾느니라. 그래서 그냥 보면 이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이 온전하고 정직한 사람을 죽는데 보내려고, 죽이려고 어, 그 생명을 찾는다. 그렇게 우리는 이해하게 되죠. 우리 한국식 표현으로는. 근데 원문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피해 사람들은 온전한 자를 미워한다. 그러나 옳은 자들은 그의 생명을 찾는다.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게 어 지금 우리 한글 성경의 개혁, 번역한 대로 보면 그럼 아주 간단하죠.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는 온전한 자를 미워하고 정직한 자의 생명을 찾는다. 이렇게 하면 아주 쉽게 이해를 하는데, 원문적으로 보면요, 이걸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알려드려야 되는데, 피해 사람들은 온전한 자를 미워한다. 그러나 옳은 자들은 그의 생명을 찾는다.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게 원문에 훨씬 더 가깝게 저는 이해를 하고 있거든요. 그게 뭐냐 하면 여기 보면 어, 생명을 찾는 사람이 생명을 찾는 사람이 그 주체가 피 흘리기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이 찾는다면 어, 목적어는 바로 정직한 자의 생명을 찾아서 피 흘리게 만들려고 한다 하는 얘기죠. 그런데 또 오늘 이 본문 말씀 원문에 보면 그 주체가 정직한 자라고 본다면 그가 찾는 생명은 바로 정직한 자는 자기의 생명을 찾는다. 만약에 둘 다 가능성이 있기는 하지만 만약에 이 해석을 해석을 악한 자가 악인이 의인의 생명을 찾으려고 하면 피 흘리게 하려고 의인의 생명을 찾는 거고, 경건한 자들은 결국 자기 생명을 찾아서 승리한다 하는 뜻으로 우리는 알 수가 있게 되죠. 그러니까 악한 자가 찾는 생명을 찾는다면 정직한 자의 생명을 찾아서 피 흘리기에 만들려고 찾는 것이고, 또 원문과 가까이 해석을 하면 만약에 악한 자가 그렇게 하면 피 흘리기 위해서 정직한 자의 생명을 찾지만 경, 경, 경건한 사람은 결국은 자기 생명을 찾게 되고, 즉 말하자면 지키게 되고 승리하게 될 것이다. 승리하게 된다 하는 말씀으로 이해하게 되죠. 아무리 악한 자가 정직한 자들의 생명을 찾아서 피 흘리게 만들려고 할지라도 정직한 자들은 결국은 자기의 생명을 지키게 되고, 그리고 결국은 피 흘린 자가 찾으려고 하는 그 생명의 생명이 아니고 승리하는 생명으로 될 것이다. 우는 사자와 같이 믿는 자라도 두루 삼키려고 하는 이 시대에 어찌하든지 나의 유익을 이루고 나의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 혹은 몇 사람들의 주권과 그리고 어떤 고난을 찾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피 흘리게 하는 이런 자들은 샅샅이 골골마다 찾아서라도 전쟁터에 보내고 죽는 대로 보내지만, 정직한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죠. 아무리 그렇게 하는 역사가 있다 할지라도 정직한 자는 자기의 생명을 찾아 지키고 반드시 승리하게 될 것이다 하는 얘기입니다. 본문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성경 그대로 읽으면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는 온전한 자를 미워하고 정직한 자의 생명을 찾느니라 이렇게 돼 있고, 원문을 직역하면 피의 사람들은 완전한 자를 미워한다. 그러나 옳은 자들은 그의 생명을 찾는다. 저는 원문을 더 가까이 봅니다. 피 흘리는 길을 좋아하는 사람은 온전한 자를 미워해서 그 생명을 찾아서 어떻게 해서라도 피 흘리는데 예, 보내려고 하지만, 온전한 자들은 자기의 생명을 찾고 자기 생명을 어, 잃지 않고 승리한다고 하는 사실로 믿고 싶습니다. 세상은 악하고 어둡습니다. 사탄의 역사는 믿음의 사람들의 생명을 흔들고 위협하고 마치 질병이라도 걸려서 그 생명을 찾게 하려고 역사하죠. 악한 정치인들은 결국은 수많은 사람들이 피 흘려서 싸우다 죽게 만들고 자기들이 주권과 권세를 잡으려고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 정직한 사람, 완전한 사람들은 자기의 생명을 지키게 하시고 끝까지 승리하게 하신다는 사실을 보면서 이 마지막 시대에 되어져가는 현실에서 우리는 반드시 오늘 주신 이 본문 말씀 원문이 우리에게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피의 사람들은 완전한 자를 미워한다. 그러나 옳은 자들은 그 생명을 찾는다. 지킨다. 그 생명을 잃지 않는다. 생명을 보존한다. 그리고 반드시 승리한다. 로 우리는 믿으면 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은 악한 원수마귀 사탄들이 사람들 속에 들어가서 혹은 정치인이나 경제인들, 주권자들 속에 들어가서 악한 역사를 함으로 말미암아 피 흘리는데 많은 사람들을 소모하고 죽여가면서라도 주권을 잡으려고 하지만 정직하고 온전한 사람들은 아무리 그런다 할지라도 생명을 지키고 보존하며 반드시 승리하고 성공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병으로 인하여 위협받는 자들도 병의 생명을 빼앗기지 않게 하옵시고, 정치가 됐든 세상의 모든 싸움이 됐든 저들은 생명을 지키게 하실 뿐만 아니라 승리하는 생, 그 생명이 되어서 온전하고 완전한 사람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게 하옵소서. 오늘도 능하신 손으로 저희들을 안수하시고 거룩한 도구로 삼아주셔서 죽어가는 영혼을 우리는 살리고 구원하고 병든 영혼들을 치료하고 고칠 수 있는 능력의 도구로 삼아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주의 것이오니 주를 위해 살다가 주 앞에 갈 때 상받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오늘은 유튜브에 문제가 있다고 여기서 되어 있네요. 유튜브에. 그러니까는 뭔가 뭐 우리 시스템에서만 문제 있는 게 아니라요. 어, 우리 들어와 있는 이 인터넷 선에 문제가 생겼는 것 같기도 하고 하는데 한번 점검하겠습니다. 잠시 혼선을 드려서 죄송합니다. 네, 오늘은 김옥연 권사님 일 등 하셨네요. 오늘은 이름만 부르고 넘어가겠습니다. 이규리 권사님도요. 네, 언니 이주리도요. 다 하나님이 크신 은혜 주시기를 바랍니다. 임성재 장로님, 김한나 권사님, 전송호 집사님, 정승환을, 정승환 성도를 위해 기도하는 기도도요. 우리 조남일 장로님과 나금순 권사님, 강평아 권사님도요. 명신이 장신이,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우리 고재양 집사님, 오늘도 임철순 집사님 함께했습니다. 정필래 권사님, 아드님 종철이와 함께했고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여종 이영권 전도사님 함께했습니다. 능력 충만하셔서 환우들 많이 치료하고 고치시기 바랍니다. 네, 주신 사명이시니까요. 전은하 권사님, 네, 우리 강영한 장로님, 정영숙 권사님, 박빌립 집사님과 이스바냐 권사님, 이정우 장로님, 조용길 장로님, 남다영 신영애 권사님, 그리고 박찬미, 아버지 박선수, 동생 박상범, 사랑하는 귀한 가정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십니다. 네, 안기표 집사님, 최영선 집사님, 김승훈 집사님, 김민순, 우리 김은전, 김은전 권사님 수술 후에 회복하시는데 소화가 잘 안 되시고 좀 고생을 많이 하고 계세요. 영원 우리 병원에 계신데요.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네, 김성화 권사님, 네, 이용무 집사님과 더불어요. 우리 박경화 권사님, 김홍일 장로님 함께 하셨고요. 이자정 권사님, 남편 조병골 성도님과 함께 했고요. 그리고 조아선, 김리더, 윤원유 이 세 천사들 위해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네, 하나님 은혜가 충만하길 바라고요. 윤요셉, 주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십니다. 하나님 은혜 많이 주시길 바랍니다. 여기는 올라오지는 않으셨는데 오늘 다른 분도 올라오지 않으신 분도 있고요. 김대남 장로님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네, 하나님은 종이 함께 하시기 바라고요. 우리 나유정 전도사님 승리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아, 윤왕 집사님, 이빛나 권사님, 그리고 권영희 권사님, 심혜영 집사, 서진이, 형진이, 현진이, 신아, 또 우리 심혜영 집사님 친정 어머니 건강하시기 바라고요. 아버지 모든 동생도 다 구원에 이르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정의 충만하시길 바라고요. 우리 영월 계신 어, 김하평 장로님 강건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네, 아주 강건하시고 제가 좀 감기 몸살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이빛나 권사님한테 좀 가보려고 했는데 오늘 제가 감기 몸살기가 있어서 좀 못 갈 것 같은데 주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간절히 원하고요. 하나님 함께 하십니다. 음, 제가 토요일서부터인가 좀 감기 몸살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주일 오후 예배에도 어, 그래서 우리 김창일 목사님께 부탁을 드리고 했는데 음, 참 건강하죠. 건강하고 음, 아픈 데 없이 어떨 땐 그럴 생각이 있어요. 내가 이렇게 건강해도 되나? 이렇게 생각할 때가 너무 많아요. 음, 근데 요번에 좀 감기 몸살기가 좀 있어서 몸에 열이 나고 좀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늘 기도해 주시고 늘 애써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하나님은 늘 감사, 감사한 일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드려진 예물 받으십니다. 나유정 전도사님, 김정희 권사님, 이규리 권사님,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은혜 충만하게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많이 사랑하십니다. 진심으로 하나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그리고 음, 여러분 우리 교회 어, 터를 보고 왔다고, 시장 입구에 아주 좋은 터를 보고 왔다고 제가 너무 좋아서 그랬는데 이상하게 기도는 안 되더라고. 그 터로 가게 해달라고. 그런데 어제 연락이 왔는데 그건 다른 병원이 도운답니다. 전체 통째로. 그래서 가보니까 통째로 다 리모델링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병원에서 전체를 다 쓴다 그래요. 아마 거기는 굉장히 잘 될 자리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또 더 좋은 자리 주시려고, 더 좋은 자리 주시려고 그러시겠죠. 우리는 늘 그런 생각하잖아요. 소망을 가지고 생겨야지. 아, 그래 안 돼? 그러면 더 좋은 자리 주시려고 하시지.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낙심할 자리에 낙심하지 않고 사방으로 우겨 쌓임을 당하여도 우리는 능히 이기고 승리하잖아요. 그래요. 더 좋은 자리 주실 줄 믿고 새벽 기도회 기도제단 싸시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한 분이 백분 천분 당하시는 것을 믿으시면서요, 우리 다 같이 함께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 아, 여기 지금 조남일 장로님하고 나금성 목사님 지금 여기 다시 올라온 거를 못 올라, 안 올라오신 것 같은데, 그냥 나가셨다가 이제 다시 들어오는 게, 아, 들어오셨군요. 어, 그럼요. 그래요. 음, 그래요. 아, 올라오신 분이 늘 안 오실러 오시면 근심되죠. 근심되고 이런데, 우리 하혜정 권사님 늦게 올라오셨네요. 네, 하혜정 권사님, 우리 사랑하는 권사님, 아드님 윤지훈, 따님 윤지원, 손자 송유태까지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 승리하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저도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고요. 여러분들도 저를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힘써 주시고 애써 주실 줄 믿고요. 우리 교회 장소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좋은 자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이시고 우리의 힘이십니다. 능하신 손으로 안수하셔서 오늘도 병든 자들 치료해 주시고 약자를 강자로 만들어 주시옵고, 우리는 세상에 어떤 일이 있을지라도 우리의 생명을 지키고 우리의 생명을 보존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룩한 도구, 하늘의 군사요 군병인 줄 믿나이다. 우리를 하나님 지키시고 눈동자같이 보호해 주실 줄 믿사옵고, 오늘도 병석에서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은 치료해 주시고, 근심 걱정 괴로움으로 기도하는 것들 들어주시기를 원하며, 물질적인 어려움도 해결해 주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